사삼 등 국가 폭력 피해자의 치유를 돕는 제주 트라우마 치유센터가 국립기관 승격 일 년을 맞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운영비 절반을 제주도가 부담하며 무늬만 국립이란 비판이 있어왔는데요. 최근 법 개정을 통한 운영비의 전액 국비 부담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. 문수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사삼을 비롯한 국가폭력 피해자들의 치유를 돕는 제주 트라우마 치유센터가 국립기관으로 승격된 지 일 년이 됐습니다. 심층적인 상담과 마음치유 프로그램, 운동 프로그램 등 전문적인 치유가 진행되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일 년 동안 센터 프로그램 이용자는 만 삼천여 명, 등록자 수는 천칠백 명을 넘어섰습니다. 특히 새로 도입된 방문치유 프로그램은 사천여 명이 이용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지금 사삼 피해자 및 유족분들이 대부분 고령이신데 어, 방문치유팀이 신설되면서 읍면 지역에 찾아가서 이분들에게 치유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제공할 수 있었어요. 그러면서 센터에 등록 가능한, 관리 가능한 어, 이용 인원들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
다만 국립기관 승격 뒤에도 제주도가 운영비 절반을 부담하면서 무늬만 국립이라는 지적이 있어 왔는데요. 앞으로는 이 같은 문제가 해소될 전망입니다. 트라우마 치유센터 운영비 전액을 국가가 부담하도록 하는 법 개정안이 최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현행법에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출연 또는 보조할 수 있다고 명시돼 있지만 여기에 운영비는 국가가 부담하고 사업비는 국가나 지자체가 부담할 수 있다는 부대 의견이 추가되며 법안 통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. 상임위원회를 통과한 만큼 국회 본회의 의결에 대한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.
국비와 제주도 예산 오 대 오 매칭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설립 취지에 맞지가 않거든요. 부대 의견을 통해서 운영비에 대해서는 전액, 전액 국비로 지원을 하고, 그리고 사업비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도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를 남기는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개정이 됐습니다.
운영비 전액 국비 부담에 청신호가 켜진 데 이어 최근 정부가 센터 인력 증원과 서귀포시 분원 설치 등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져 국립기관다운 위상과 역할이 커질지 주목받고 있습니다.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.